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직면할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십 년 안에 사라질 직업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직업들이 그런 위험에 처해 있을까요? 먼저 이 정보는 여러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은 많은 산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사무직입니다. 특히 데이터 입력과 같은 반복적인 일은 에이아이에 의해 대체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운전직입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택시나 트럭 운전사 자리가 줄어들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제조업입니다. 많은 공정이 자동화되면서 생산직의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창작직입니다. 에이아이는 이미지와 음악을 생성할 수 있어 이들 직업의 미래도 불확실합니다. 콜센터 직원들도 에이아이 챗봇의 도입으로 인해 위협받고 있습니다. 금융업에서도 에이아이가 분석과 예측을 통해 많은 기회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교육 분야 또한 변화의 바람을 맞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튜터가 일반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통적인 교육자의 역할도 변화해야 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직업들이 에이아이에 의해 대체될 수 있지만 어떤 직업은 더 안전할까요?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인간의 감정과 소통 능력이 중요한 직업들은 에이아이로 대체되기 어렵습니다. 팀워크와 협업이 요구되는 직업들도 에이아이 시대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할 것입니다. 에이아이와의 공존이 중요합니다. 인간과 에이아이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스킬을 더 배워야 할까요? 에이아이를 활용한 기술이나 데이터 분석 능력은 매우 중요해질 것입니다. 과학기술에 대한 이해와 관심은 우리에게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산업과 직업들이 생길 테니 변화에 대비해야 합니다. 잘 준비된 취준생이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에이아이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변화하거나 사라지는 직업들에 대해 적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세상에서 우리는 창의성과 협업이 필요한 직업들이 중심이 될 것입니다. 미래의 직업은 에이아이와 협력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현재의 직업들을 재정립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아이와 인간이 함께 발전하고 성장하는 사회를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에이아이 영향에 대한 다양한 연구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보 중심의 학습법으로 더욱 스마트해져야 합니다. 인맥과 네트워킹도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태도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일자리 정보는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는 자세를 가지세요. 끊임없이 학습하고 자기 개발에 힘쓴다면 AI 시대에서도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모두 함께 AI 시대에 맞춰갈 준비가 되길 바랍니다. 에이아이에 의해 사라지는 직업과 그에 대한 대비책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전략들을 정리해 보세요.